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절입니다. 빌립보서 4장 1절 말씀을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, 나의 기쁨이요 면류관인 사랑하는 자들아, 이와 같이 주 안에서 서라. 아멘. 오늘 제목은 같은 마음을 품으라입니다. 같은 마음을 품으라. 여러분, 오늘 바울에게 있어서 우리 빌립보 교회와 그 교인들을 나의 기쁨이요, 나의 면류관이요, 나의 사랑하는 자라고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. 바울에게 있어서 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있는 그 마음은 이렇게 표현한 것처럼, 서론에 표현한 것처럼 기쁨이고 상급이고 사랑하는 자라고 말했던 것처럼 정말 전도자들에게 있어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이 기쁨이고 면류관이고 사랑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. 왜 그러냐? 그들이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인 것이죠. 여러분, 오늘도 이 저녁 시간이 그리스도로 품는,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보는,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우리 현장을 보는 그 은혜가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여러분, 그들이 같은 마음을 품고 있었기 때문이죠. 바울이 그 빌립보를 향하여 감옥에 있지만 바로 그들이, 그 교회가 기쁨이고 하나님의 상급이고 사랑받기에 합당한 사랑하는 자라는 표현들이 있었듯 빌립보 교회처럼 우리를 하나님이 그렇게 부르신 줄 믿습니다. 우리 본론에 그러나 지금 많은 사람들이 뭘 생각하느냐? 땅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빌립보에서는 얘기하고 있죠. 땅의 일을 생각한다. 여러분, 빌립보서 3장 18절에 보니까 그 땅의 일을 생각하는 그것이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원수되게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반대가 된다라고 돼 있죠. 땅의 일을 생각하는 그것이 그리스도와 반대되는 생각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.
육신적인 생각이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육신적인 부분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반대의 일을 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 반대의 일이 뭐냐라고 했더니 멸망과 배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 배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식욕이라고 하더라고요. 식욕. 신이 배요, 눈이요, 욕망의 그 신, 다시 말해서 돈과 문화로 배부른 이 시대를 향하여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우리를 보고 금욕적인 생활을 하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십자가와 반대되는, 십자가와 원수된 우리가 멸망의 길을 갈 뿐만 아니라 그 배와 눈과 욕망이 욕망으로 가득하다는 것입니다. 빌립보서 3장 19절에 보니까 그렇게 돼 있어요. 그뿐만 아니라 땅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라고 당부하시느냐? 주 안에서 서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. 그러면 헬라어로 주 안에서 서십시오라는 말은 스테코라는 말입니다. 스테코라는 말은 전쟁 중에 굳건히 지키는 모습, 군인의 모습을 스테코라고 얘기합니다. 주 안에서 서 있는 것입니다. 내가 분명히 싸움이 일어날 것을 알고 전쟁 중에 굳건히 서라는 것입니다. 일어서라는 것입니다. 앉아있지 말라는 것입니다. 주 안에서 서라, 스테코라고 하는 것이죠. 여러분, 왜 우리가 주 안에서 설 수 있느냐? 우리의 시민권은 어디에 있다? 하늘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니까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다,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. 여러분, 그 구원자 되시는 다른 이름이 아닌 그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우리가 그 하늘의 시민권을 부여받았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. 여러분, 그 그리스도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할 수 있는 자의 역사가 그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빌립보서 3장 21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런 우리에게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리스도의 은혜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늘의 시민권을 구원자 되시는 우리를 복종하게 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바라보십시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.
여러분, 오늘 이 저녁 시간이 그리스도를 붙잡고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서는 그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할 수 있는 자의 역사. 여러분, 오늘 가는 곳마다 만물을 자기 발 앞에 복종하게 할 수 있는 그리스도의 역사가 여러분 가는 곳마다 참 왕 되시는 그리스도의 비밀이 가는 곳마다 복종케 되어지는 일들이 시작되게 하실 줄을 믿습니다. 여러분, 뭘 붙잡고요? 그리스도를 붙잡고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붙잡고 일어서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같은 마음을 품으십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, 여기 성경에 빌립보에 나와 있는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나옵니다. 이 두 사람은 장로입니다. 근데 서로가 시기하고 또한 질투하고 자기 편을 가리는 거예요. 그런데 이들이 한 가지 딱 놓친 게 뭐냐면 빌립보서 4장 4절에서 5절에 보니까 그들이 관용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용서해 주는 것을 여러분 관용이라고 합니다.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법적인 주장이 아닌 용서한다라는 것이죠. 너그럽게 용서해 준다는 것입니다. 근데 빌립보 안에 교회에서 그것도 중직자인 유오디아와 순두게가 여러분 시기하고 질투가 일어난 것입니다. 자기 편에 섰다 안 섰다 이 싸움들이 일어난 것입니다. 뭐가 없었냐? 관용이 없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럼 관용이라는 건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용서해 주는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여기서 관용해야, 관용이 우리에게 있어야 교회의 질서가 생긴다고 합니다. 남을 나보다 다 더 낮게 여기는 우리의 마음. 여러분, 그것이 바울의 마음이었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에게 있어서 같은 마음을 품는, 여러분에게 있어서 그 관용의 마음이 생겨지는, 남의 잘못을 너그럽게 용서해주는 그 마음을 여러분 갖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왜 그러느냐? 우리가 그리스도의 외에 다 해로 여긴다라고 되어 있잖아요. 그리스도 외에 모든 것을 다 서론이야 라고 하는 것입니다. 정말 그리스도가 자기에게 복종할 수 있는 자의 역사가 일어날 것인데 그리스도 외에 다 해로 여긴다.
그리스도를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빌립보서 3장 7절 8절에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. 그리스도의 외에 다 해로 여기고 그리스도가 가장 고상한 지식이다. 그리고 3장 8절에 보니까 그리스도를 얻고 보니 다른 것들은 다 서론이고 배설물이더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 안에 계시는 그리스도는 여러분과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시겠다라 하시는 그 그리스도는 누구시냐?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할 수 있는 자의 역사를 부리시는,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그리스도의 영, 성령이 여러분 가는 곳마다 정말 하나님이 그 공생애 사셨던 그 일들을 우리 안에서 해 나가실 줄을 믿습니다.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로 오시는 빌립보서 3장 21절에 보니까 낮은 몸으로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사셨던 그 일들을 우리 안에서 당신의 그 일들을 해 나가신다는 것입니다. 한 번은 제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성도들에게 공생애 공간복음, 다시 말해서 마태, 마가, 누가 요 복음, 공간복음이라 하잖아요. 이 공간복음을 가지고 한번 말씀을 전해야겠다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리스도께서 그 공생애 사셨던 그 일들을 우리 안에서 행하신다. 우리 안에서 오셔서 치유하시고 회복하시고 일으켜 세우실 것을 저는 믿습니다. 우리를 낮은 몸으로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로 오신 그리스도께서 지금 성령으로 우리 안에서 공생의 그 일들을 하시는 시간이 될 줄 믿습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가 땅의 일을 생각하지 말아야겠다라고 해서 생각 안 나는 건 아니잖아요. 우리가 하늘에 있는 하늘의 시민권을 딱 보면 되는 것인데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이 땅에 있는 일이 더 많다라는 것이죠. 근데 우리가 그리스도를 놓치고 땅의 일을 생각하다 보면은 그게 뭐냐? 십자가와 원수가 되게 하고 멸망과 신의 배다. 돈과 문화와 욕망으로 사는 이 시대에 하나님 정말 땅의 일을 생각하는 여러분이 아닌 정말 주 안에 서서고 같은 마음을 품는 여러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
여러분, 같은 마음이 뭐겠어요? 정말 전도와 선교와 우리 후대와 제자와 계획가 정말 서는 것이 같은 마음이 아니겠습니까? 바울의 그 같은 마음이 여러분과 같은 마음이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, 땅의 일을 생각하지 말고 유오디게와 순두게처럼 나만 보는 사람이 아닌 관용하며 그리스도로 사는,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께서 공생애 일을 내 안에서 하시는 일을 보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.
아멘.
아멘.